아내는 열심히 요리하고, 남편의 친구들은 신나는 집들이를 즐기고 있는데. 여사친이 노래를 부르자 다들 좋아하고. 뱀 나오겠네, 진짜. 쏭레에에에에에. 좋아, 좋아. 놀 가세요. 비영이에게도 노래를 하라고 하는데. 무슨 이 나이에 사람들 앞에서 노래를 해요. 어? 우리 뭐, 다 했는데? 저... 저... 어? 아, 진짜... 그럼 우리 뭐가 돼요? 에? 그게 아니라 진짜로 우리 아이프 그 사람들 많은 데서 노래하는 거 진짜 되게 싫어해 그리고 노래도 못해 그래 못하는 거 시키는 것도 예의가 아니야 제대로 긁힌 미영이다 저기 안 하셔도 돼요 아니요 <놀람> 어 할게요 저걸 어, 뭐 지금 본때를 <놀람> 보여 주기 위해 날계란도 먹고 재현 씨 파이팅! 됐다 이쁘다, 이쁘다. 이쁘다. 만약에 내가 간다면, 내가 다가간다면, 넌 어떻게 생각할까?